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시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가지 않습니다. 그 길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 결국은 여호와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재앙은 북방에서 임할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남은 자가 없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모든 가족과 백성들의 소유는 넘겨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셨죠. 그리고부터 십육 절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계속해서 이어지죠. 예레미야서의 특징은 반복이 많이 있습니다. 끊임없이 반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들려주죠. 반복하여 들려줄 수밖에 없다라는 말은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듣고 알지 못하며 알았다고 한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생각이 전혀 없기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십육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는 어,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또다시 북쪽에서 오는 그 민족을 통하여 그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은 어떤 백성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찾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독특한 이스라엘이라는 그 백성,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셨는가라는 것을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한번 찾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왜 그 땅 가운데 세우셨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신 이유는 옛적 길, 곧 선한 길을 가는 백성을 세우기를 원하셨습니다. 십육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디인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옛적 길, 곧 선한 길이라고 번역된 이 번역은 영원한 오솔길, 곧 선한 길, 이런 의미입니다. 영원한 오솔길이에요. 영원한 오솔길인데 그 오솔길은 선한 길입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셔서 영원한 오솔길, 곧 선한 길을 가는 나라가 있다, 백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셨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오솔길, 광야길, 그 길을 걷게 하시고 그 길은 영원한 생명의 길이다라는 것을 이 땅 가운데 보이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라고 말합니까? 그들의 대답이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셔서 의의 길을 가기를 원하고 생명의 길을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십칠 절 후반절에 보니까 우리는 듣지 않겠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죠. 결국은 전혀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지 못했던 그 일을 예수님께서는 하셨죠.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은 어떤 길이라고 했습니까? 좁은 길이라고 했습니다. 오솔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을 가는 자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얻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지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 하실 그 일은 바로 이 영원한 오솔길, 곧 선한 길을 가는 백성, 그 민족을 이 땅 가운데 세우시기를 원했고, 신약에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 역시도 바로 이 영원한 생명길, 영원한 그 좁은 길을 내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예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를 세웠고, 그 교회는 결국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 영원한 오솔길, 선한 길을 걸어가야 될 백성이 바로 교회요, 성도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은 오솔길이기 때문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길은 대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가지 않는 길입니다. 이 길은 외로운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세우셔서 이 땅 가운데 영원한 길, 그 오솔길을 가기를 원하는 백성을 세우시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십팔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너희 나라들아 들으라, 무리들아 그들이 당할 일을 알라, 땅이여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신 이유는 모든 나라들의 모델로 하나님은 세우셨습니다. 지금 심판하시는 것도 뭐예요? 모든 민족들아 봐라 이렇게 말하죠. 하물며 하나님의 피조물인 땅들, 피조 세계들아 다 보아라. 내가 사랑했던 이 민족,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세우셨던 그 민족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을 때 내가 어떻게 심판하는지 너희들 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왜 세우셨는가? 하나님께서 모든 민족과 피조 세계의 모델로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백성을 거룩한 민족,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혼자 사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그냥 내 혼자 나를 위해서 사는 백성이 아니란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원하지 않으셨죠. 않았죠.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세우셔서 모든 민족이 너를 통하여 복을 얻게 하시기 위하여 그 백성들을 세우셨는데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땅이여 들으라, 내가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니 이것은 그들의 생각의 결과라. 그러니까 생각 자체가 잘못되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저 사람의 행위를, 행동을 말하지만 그 행동을 생산해내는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생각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생각은 뭐예요? 그 길을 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듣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뭐를 잘하고 있습니까? 제사는 잘하고 있어요. 예배는 잘 드리고 있어요. 근데 예배는 드리지만 뭐는 안 바뀌어요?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 예배는 잘 드리지만 내 생각이 맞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저렇게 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의 생각이 굳어지면 굳어질수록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데 우리가 방해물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쓰시기 좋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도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살아가면 갈수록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쓰실 수 없는 거죠. 왜? 자기 생각이 굳어 있으니까. 자기 생각이 옳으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하실 수도 있고 저렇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성품들을 구약에 찾아보면요, 하나님은 언제나 똑같은 방법을 잘 안 쓰세요. 뭐 우리가 질병을 하나 나으면, 내가 무슨 약을 먹고 나으면 모든 사람한테 그 약을 광고하지요. 그럼 여러분, 그 약은 나에게 맞았던 거예요. 나에게 맞는 치료법이지 다른 사람에게는 그 치료법이, 그 약이 맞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 체질이 다르고 병의 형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 가지고 그 약으로 나은 사람은 모든 약의, 모든 병에 그 약이 최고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약을 쓰십니다. 다양한 방법을 쓰십니다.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의 생각이, 방법이 굳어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은 넓고 광대하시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까?
그들은 생각이 굳어졌습니다. 아, 그 하나님의 율법을 거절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번제와 희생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굳어버렸던 우리의 모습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쓰시기에 합당한 자냐? 여러분, 우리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이 하나님의 뜻보다 강하거나 앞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다르게 쓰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조차도 우리가 가르치면서 하나님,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일 수 있다라는 것을 자세히 살펴보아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삼기를 위하여서 세우셨다라는 거죠. 세 번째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망대와 요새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세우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파수꾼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세웠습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죠. 내가 이미 너를 내 백성 중에 망대와 요새로 삼아 그들의 길을 알고 살피게 하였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은 예레미야를 뭐로 세웠다는 거죠? 파수꾼으로 세웠다는 거죠. 예레미야를 파수꾼으로 세웠다라는 의미를 확대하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모든 나라와 모든 무리와 모든 백성의 뭐로 세웠던 거예요? 파수꾼으로 세웠던 거죠. 여러분, 파수꾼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모든 자들이 잘 때 파수꾼은 깨어 있어야 합니다. 파수꾼이 깨어 있어야만 그 백성들이 쉴 때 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파수꾼은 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든 백성이 보는 그러한 모델로 삼으셨고, 그 모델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결국은 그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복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파수꾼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서지 못했고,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라는 그 질문을 던졌겠죠. 그리고 그 질문의 결과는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겠노라 라고 그들은 생각을 먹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그들의 생각을 바꾸지 않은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왜 이렇게 피곤하게 살아야 합니까? 왜 그렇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교회로 부르셨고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셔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모든 민족, 땅끝이 복을 얻도록 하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기에 저와 여러분은 좀 피곤하지만 이렇게 살아야 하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십육 절부터 삼십 절 말씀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북방, 그 북쪽의 사람들을 통하여 심판하시겠다라는 내용 속에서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조성하셨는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명이 무엇인지, 어떤 백성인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신약의 성도인, 교회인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어떤 자로 서야 하는지, 어떤 부르심 앞에 서 있는지 이 말씀을 찬찬히 묵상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나라들 앞에, 모든 무리들 앞에, 또한 땅들 앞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세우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솔길, 영원한 오솔길로 인도하셔서 선한 나라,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삼기를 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들의 생각은, 그들의 생각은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인 우리의 생각 또한 어떠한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또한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파수꾼으로 살기를 소망하고 있는지, 우리의 생각은 굳어버린 것은 아닌지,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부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을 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